오늘 바로 지금입니다. 건강이 최고라고 하는데 건강이 중요하다고 정말 그렇게 생각하시는지요? 젊은 날은 돈을 벌기 위해 건강을 해치고 나이 들면 건강을 위해 그 돈을 쓴다고들 합니다. 삼, 사십 대 한창 사회적으로 바쁘게 활동을 하다 보면 하루가 부족하시죠? 사실 어르신들은 건강을 위해 시간을 많이 투자하십니다. 약도 꼬박꼬박 드시고 동네 걷기, 등산도 열심히 하십니다. 몸에 좋다는 것은 마다하지 않으시죠. 젊은 날은 미래의 건강이 지금의 나에게 달려있다는 것을 잊기 쉽습니다. 오늘 내일의 습관들이 차곡차곡 쌓여서 노년의 건강을 결정하는데 말입니다. 특히 건강한 노년을 위한 핵심, 혈관 건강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나이가 들면 혈관 나이도 증가하는데요. 혈압, 혈당, 그리고 콜레스테롤 수치, 이 세 가지 혈관 수치가 중요합니다. 흡연, 과음과 과식, 앉아만 있는 습관들은 혈관을 공격하고 젊은 시절 내 맘대로의 습관은 괴로운 노년기를 예약합니다. 병원 신세를 면하는 활기찬 노년을 기대한다면 바꾸십시오. 우선 내 혈관 수치가 정상 범위에 있는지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금연, 금주, 건강한 식단, 적극적 활동과 운동으로 혈관 건강을 지켜내시기 바랍니다. 아직은 기회가 있습니다. 오늘 바로 지금입니다.